VBN.
당일 단타, 안정적이고 단기적이며 승률 높은 자동포착 단타 종목 검색기를 공개합니다. 매일 돈 벌 수 있는 단타, 오늘만큼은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주미남 전문가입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벌써 금요일 시장이 마무리가 됐어요. 내일부터 이제 또 주말입니다. 그래서 주말인 만큼 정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쉬지 않고 달려오신 만큼 주말에는 좀 푹 쉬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분들과 함께 또 좋은 곳 가셔가지고 바람도 쐬고 오시고, 그 다음에 맛있는 또 음식 드시면서 배도 든든하게 채우신 다음에 주미남 이 강의 영상 꼭 확인하시고 배워가시면서 다음 주 시장뿐만 아니라 정말 앞으로의 시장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꼭 주미남 영상 또 놓치시면 안 되죠. 제가 일부러 주말에 강의 영상에서도 이제 검색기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왜 이거를 올려드리냐면은 주말에 검색기 설정도 이제 좀 여유롭게 하시고, 그러니까 설정뿐만 아니라 이제 또 뜨는 종목들 또한도 한번 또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준들 또한도 어느 정도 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준비하시라고 일부러 이제 주말에 올려드리고요. 검색기에 뜨는 이 종목들을 이 황금 라인과 돌파 라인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황금 라인 같은 경우는 이 노란색 선이 황금 라인이고요. 돌파 라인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 선이 돌파 라인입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설정 방법 같은 경우는 이 영상, 이 수익맨 유튜브 채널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이 밑에 보시면은 제가 또 주미남에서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 영상을 또 올리고 있습니다. 이 선 두 개로 돈 버는 방법, 이 영상이 돌파 라인, 아까 이제 그 빨간색 선 설정하는 방법, 돌파 라인 설정하는 방법이 이 영상에 있고, 그 다음에 이 황금 라인 공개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정말 25,000 조회수가 찍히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확인을 하시고 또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금 라인 영상도 이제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 두 영상을 통해서 이 황금 라인과 이 돌파 라인 설정하는 방법 다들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검색기 영상 들으시면 되세요. 이 영상을 통해서 기준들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도 이 전에 제가 올려드린 요것들 꼭 확인을 하셔야만 어느 정도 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바로 또 검색기 강의 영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오전 단타용 검색기입니다. 오전 가장 수급이 좋고 거래가 가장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이 9시에서 10시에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이 뜨는 검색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 매매를 하고 싶은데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 오늘 강의 영상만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도 오전에 단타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전 단타용 이 검색기에서 뜨는 종목들 이제 집중, 9시에서 10시에 뜨는 종목들이 이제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을 또 다 매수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기준들을 좀 잡아드릴 겁니다. 근데 그 기준에 있어서도 이 황금 라인과 돌파 라인을 활용한 이 기준들 추가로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기준 세 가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기준 말씀드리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이제 또 꾸준히 올려드리는데 이거를 바로바로 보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또 알림이 들어가니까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주미남에게 좀 힘을 좀 주세요. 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래야 저희가 또 힘내서 또 파이팅 하면서 또 강의 영상 찍어드리죠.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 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다 읽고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말 상한가, 연상, 점상의 기운이 듬뿍듬뿍 담긴 이 하트, 정말 이 하트 뿅뿅까지도 제가 하나하나 다 클릭해드리면서 저의 이 기운을 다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댓글까지도 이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기준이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가지고 지금 이 순간만 집중하시고 딱 10분만 이 주미남 강의 영상에 이제 집중해 주시면은 오전장 단타 매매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첫 번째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황금 라인과 이 돌파 라인을 활용한, 그러니까 이 노란색 선과 이 빨간색 선을 활용한 이제 이 기준들 매매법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기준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첫 번째는 빨간색 저 선이 위에 있어야 된다. 위치가 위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노란색 선 같은 경우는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기준 어렵지 않죠? 먼저 이 첫 번째 빨간색이 위에 있어야 되고 노란색 선이 아래에 있어야 된다. 이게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노란색 선이 위에 있고 빨간색 선이 아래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바뀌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빨간색이 위에 노란색이 아래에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노란색 이제 선을 지지받는지, 이때는 매수가 아닙니다. 관심입니다. 그냥 관심만 갖고 보시는 거예요. 네, 이때는 관심. 그 다음에 그럼 매수는 언제 하냐? 매수는 빨간색 선, 이때 돌파 나오는 요때 매수 배팅 들어가시는 겁니다. 배팅 들어가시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빨간색 선을 이제 이탈하거나 또는 이제 뭐 지지받거나, 이거는 괜찮아요. 노란색 선을 이탈하면은 안 됩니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위치입니다. 위치가 빨간색 선이 위에 있어야 되고 노란색 선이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요렇게 노란색 선 지지받고 있는 이때, 이거는 이제 매수가 아니라 관심이고요. 그 다음에 매수는 언제 하냐? 매수는 요 빨간색 선, 이거를 돌파 마감하는 그때 이제 매수 배팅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이 빨간색 선을 지지받고 있거나 또는 이탈이 나와도 괜찮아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노란색 선을 지지받아야 되는데 이탈이 나온다, 이탈하고 마감해버렸다 하면 요거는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안 돼요. 아시겠죠? 딱 이 세 가지 기준 꼭 확인하시고 숙지하신 다음에 지금 강의 집중하시면 됩니다. 바로 어떤 종목들이 포착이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는 이 JN케이터 같은 종목도 있으면, JN케이터가 오늘 이때 떴어요. 이때 포착이 됐는데, 이거 우선은 일봉이 아닙니다. 일봉이 아니라 3분봉이에요. 3분봉. 분봉이니까 이것 꼭 확인을 하시고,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 그러면 먼저 첫 번째 기준, 이 빨간색 선이 위에 있죠. 그리고 노란색 선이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기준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준, 이 빨간색 선 아직 돌파 안 나왔어요. 지금 노란색 선 지지받고 있는 것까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기준도 오케이. 그러면 이제 관심을 갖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선 돌파할 때 그때 이제 매수 배팅 들어가는 건데, 뭐 바로 이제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게 3분봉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이 바로 돌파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고 그리고 뭐 다 훑어보는데 시간 넉넉합니다. 3분봉입니다. 3분봉. 그래서 이 바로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때 이제 매수 배팅을 들어가시는데 다음 캔들에서도 이렇게 지지받는 모습이 나와졌습니다. 이때 이제 매수 배팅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때. 그 다음에 노란색 선 이탈하지 않으면은 홀딩하면서 수익을 이제 단타인 만큼, scalping 매매하는 만큼 3에서 5% 정도만 잡고, 목표가를 3에서 5% 정도만 잡고 홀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선 이탈하지 않는지 그걸 지켜보시면서 확인을 하시면서 보시면은 상승 상승 급등 급등 급등이 나와주면서 뭐 이 구간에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네, 이 구간에서 3%에서 5% 수익 실현 이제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 이거 분할 매도를 하시든 전량 매도를 하시든 나는 한번 분할 매도를 좀 해보겠다 하시면은 이제 노란색 선 이탈하지 않으면은 좀 더 지켜볼까 좀 더 지켜볼까 하면서 확인을 하다가 노란색 선 지지받고 또 지지받았습니다. 지지받고 지지받았어요. 그러면은 좀 더 들어가 보시는 거죠. 들고 가 보시는 거죠. 들고 가 보셔. 좀 더 홀딩 홀딩 홀딩을 하니까 거래량 빵빵 터지면서 급등 급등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요 구간에서도 이제 남아있는 물량을 이제 익절하시면서 이 수익도 챙기시는, 예를 들어서 JN케이터 같은 이런 종목도 오늘 오전에 이제 포착이 됐고요. 다음으로는 일진다이아라는 종목도 포착이 됐습니다. 이것도 요때 포착이 됐어요. 이때.
이때 포착이 됐는데 보시면은 첫 번째 기준, 이 빨간색 선이 위에 있고 노란색 선이 아래에 있다. 첫 번째 기준 오케이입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기준은 아직 돌파가 나오지 않았고 빨간색 선 돌파가 나오지 않았고 노란색 선 지지받고 있다 하시면은 두 번째 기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때는 이제 관심을 갖는 거죠. 이때 포착이 됐으니까 이때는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거고, 돌파하려고 하네요. 돌파하려고 하는데 돌파해줬습니다. 요때 배팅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때 배팅 들어가시고, 이때 같이 이제 배팅 들어가시는 거예요. 배팅. 이때 이제 매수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기준, 이 빨간색 선은 지지받든 이탈하든 상관이 없어요. 돌파 한번 해줬으면은. 하지만 이 노란색 선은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탈하면 안 돼요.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은 노란색 선 이탈하는지를 지켜보시면서 지지받는지를 지켜보시면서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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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니까 요 구간에서 지금 충분히 3에서 5% 수익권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또 뭐 이제 이 노란색 선 이탈하지 않으면 조금 더 지켜보겠다 하시면 이제 좀 더 홀딩을 해보시오. 지금 거래량 죽이면서 네, 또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는데 지지받았습니다. 이탈했어요. 여기서. 그럼 여기서는 이제 남은 물량 이제 정리. 그래도 수익이죠. 그래도 노란색 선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 캔들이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노란색 선도 따라 올라가요. 따라 올라가는 만큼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더라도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진다이아 같은 종목도 오늘 이제 포착이 됐던, 여기서 이제 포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이 이제 녹십자 웰빙이라는 종목도 이제 포착이 됐습니다. 녹십자 웰빙. 녹십자 웰빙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포착이 됐어요. 여기서. 네, 여기서 이제 포착이 됐는데, 자, 보시면은 첫 번째 기준, 이 빨간색 선 위에 있습니다. 노란색 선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기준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준으로 아직 빨간색 선 돌파하지 않았네요. 지금 노란색 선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럼 요때 두 번째 기준도 오케이. 이때는 관심만 가지시는 거고, 그러면 이제 빨간색 선을 이제 돌파하는 그때 이제 매수 배팅 들어가시는 건데, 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직까지는 돌파가 나오지 않았는데 요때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때 매수 배팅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수 배팅. 그 다음에 이제 이 노란색 선 이탈하지 않으면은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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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서 4% 정도의 이제 캔들이 나와주네요. 목표가는 3에서 5% 정도 이제 목표가를 잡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거고, 좀 더 지켜볼까 하면 여기서도 충분히 지금 4% 4% 거의 이 구간에서만 10%의 변동성을 보였어요. 이 구간에서만 10%의 변동성. 이 구간에서 3에서 5% 수익 챙기는 데에 무리가 없겠죠. 3에서 5% 이제 좀 빠르게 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 검색, 이런 종목들이 뜨는 검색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공개해드리기 전에 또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키움 기준으로 이제 화면 번호가 0150입니다. 0150. 이거 0150을 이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 조건 검색 요걸 이제 띄워주시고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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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천천히 할 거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여기 조건식 이거 클릭을 해주세요. 조건식. 첫 번째, 그럼 이거 조건식 클릭 하신 다음에 먼저는 이 대상 변경부터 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뜨지 마 하는 겁니다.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거는 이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렇게 리을자로 우리는 체크를 할 거예요. 이렇게 리을자. 네, 이렇게 리을자로 체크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관리 종목 클릭, 위험 클릭, 우선주 클릭, 거래정지 클릭, 정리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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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시면서 이렇게 리을자로 갈 거예요. 리을자로. 자, 여기까지 확인이 됐죠. 이렇게 하고 나서 리을자로 체크를 했다 하시면은 여기 확인을 클릭을 해주십니다. 네, 확인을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 있죠. 여기 검색하는 이 검색창, 여기다가 검색을 할 거예요. 검색을 먼저 첫 번째로 주가 범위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주가 범위. 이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가 범위, 제가 말씀드리는 요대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주가 범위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은 요렇게 이거 첫 번째 거 이거 클릭하시고 요거 이미 색칠이 되어 있죠. 이거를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바로 등록이 돼 버려요. 등록이 되니까 한 번만, 딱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가 범위를 1, 10, 100, 1000, 1000원 이상, 그리고 99,999, 그러니까 99,999원 이하인 종목들이 검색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동전주 검색 안 되고요. 그다음에 10만원이 넘는 종목들 검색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추가 해주신 다음에 그 두 번째로 검색할 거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자, 보시면은 두 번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이제 검색을 해주세요. 거래량에 검색을 하시면은 첫 번째 이렇게 거래량이 뜹니다. 첫 번째 거 클릭, 그 다음에 이거 거래량 이미 색칠이 되어 있죠. 이것도 더블 클릭이 아니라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한 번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첫 번째 것만 변경해 줄 겁니다. 첫 번째 거를 거래량이 못해도 15만 주 이상 터진 종목들이 검색이 되는데 1, 10, 100, 1000만, 10만, 15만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추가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음 세 번째로 검색을 할 게 전일 동시간대라고 검색을 할 거예요. 전일 동시간대. 세 번째로 전일 동시간대. 띄어쓰기 없이 이거 다 붙여주세요. 전일 동시간대 다 붙여주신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은 하나밖에 안 떠요. 이렇게 전일 동시간대 대비 거래량 비율이라고 뜨죠. 이거 이미 이렇게 색칠이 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도 요거 색칠이 되어 있는 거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한 번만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거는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추가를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체결 강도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체결 강도. 체결 강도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1, 2, 3, 4, 5 다섯 번째 게 있어요. 먼저 네 번째 체결 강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1, 2, 3, 4, 5 다섯 번째 체결 강도 거래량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한 번만 클릭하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 밑에 또 색칠이 됐죠. 그럼 이 색칠된 거를 한 번만 또 클릭하신 다음에 100% 이상 1000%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체결 강도는 현재 시점에서 이제 매수가 강한지 매도가 강한지를 나타내 주는 건데, 체결 강도가 100% 이하면은 종목이 100% 이하면은 이제 매도가 좀 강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0% 이상이면은 이제 매수세가 좀 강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 100% 이상, 1000% 이하 이것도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검색을 할게 주가 등락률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어렵죠? 제가 이거 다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주가 등락률 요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이렇게 검색을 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첫 번째 주가 등락률, 그럼 이렇게 색칠이 되어 있어요. 이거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살짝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봉주기 이거 건들지 마시고요. 일봉전도 건들지 마세요. 종가 0 건들지 마시고 여기서 종가가 아니라 여기 고가입니다. 고가. 고가 등락률 5% 이상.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요, 전일 대비 5% 이상, 그러니까 일봉이 전일 대비, 전날 종가 대비 5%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검색이 돼요. 5% 이상. 이거 이제 여기서 추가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검색을 하실 게 신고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신고가. 자, 신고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여섯 번째 신고가 검색을 해주시면은 여기에 첫 번째 신고가, 그 다음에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만 클릭해주세요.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시고 일봉주기 영봉 기준 고가 5봉 중 신고가가 아니라 10봉으로 바꿔주세요. 10봉. 그러니까 2주 안에 2주 동안 신고가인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됩니다. 2주 동안의 신고가. 그러니까 10봉 여기 추가 클릭해 주신 다음에 끝났습니다. 어렵지 않죠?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내 조건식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내 조건식 저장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름을 뭐 정해주세요. 이름. 저는 이제 뭐 오전 단타라고 이렇게 좀 오전 단타라고 이제 뭐 이름을 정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은 여기 이제 돼요. 포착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포착이 되면은 검색, 이거 검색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뜨죠. 근데 이게 종가 기준으로 이미 포착이 된 종목들이에요. 종가 기준으로 이제 포착이 된 종목들이기 때문에 장중에는 계속 바뀝니다. 계속 바뀌어요. 그런 만큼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들을 꼭 숙지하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매매 참고하시고 정말 모두 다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년 동안 관리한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에다가 황금라인 설정하는 거, 그리고 이 돌파라인 설정하는 방법들을 너무나도 쉽게 제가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먼저 이제 들어오는 방법을 좀 간단히 그리고 빠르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뭐 영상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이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이제 뭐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더보기 클릭을 하시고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아니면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있습니다. 이거 100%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 우선은 제가 황금라인 설정하는 거하고 이제 돌파라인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공지사항에 이미 올려놨습니다. 공지사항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돌파라인 뭐 설정 방법, 그리고 이렇게 황금라인 설정 방법 이미 올려놨는데, 이거 뭐 클릭을 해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해가지고 이렇게 쭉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쉽게 좀 올려놨고요. 그 정리해가지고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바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하시고 설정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어플에서 제가 직접 이제 또 추천주도 이제 뭐 거의 매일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전 시황 뉴스를 통해서 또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꼭 확인해야 되는 뉴스들을 이제 또 하나하나 올려드리는 것 뿐만 아니라 이 뉴스를 하나하나 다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이제 대응 전략까지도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다들 또 들어오셔가지고 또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매매 기준 잡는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종목들을 뽑고 또 공부하는 것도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들 보시면서 뭐 바이오솔루션도 왜 이제 올려드리는지 이런 것도 막 올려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다른 종목들 뭐 솔브레인 뭐 이런 종목들 또한도 이렇게 다 또 올려드립니다. 이게 이유랑 근거들을 다 같이 올려드리면서 이제 매매를 하는 만큼, 그리고 뭐 ABL바이오 같은 경우도 6월 1일자에 이제 올려드리면서 이것도 뭐 상한가 시원하게 또 드신 분들도 계시고, 그죠? 그러면서 여기 수익 인증에도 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또 인증을 해주시면서 함께 또 축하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들어오셔가지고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요. 항상 도움이 되는 강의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 댓글을 보니까 이제 어떤 분께서 물어보신 게, 질문을 하신 게, 제가 첫 번째 영상 황금라인 영상에서는 이 황금라인 이제 이탈하고 나서 돌파해주는 요때 이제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쌍바닥을 잡아주는 요때 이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돌파라인 기준까지 잡아드렸을 때는 이제 이 황금라인 지지받아줄 때는 오히려 이제 홀딩, 아니 관심을 가지시는 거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시는 거고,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는 이 돌파라인을 이 빨간색 선을 돌파하는 그 시점에서 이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기준에 있어서 어떤 무엇으로 기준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거를 참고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황금 라인 이탈하고 나서 돌파하는 이 지지, 이때 매수를 하시는 거는 수익이 좀 더 크겠죠. 그죠? 제가 첫 번째 지금 이걸 기준으로 잡아드린 게 빨간색 선이 위에 있어야 하고 노란색 선이 아래에 있어야 하는 만큼 이 노란색 선을 돌파 이탈하고 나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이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은 수익률이 더 커질 겁니다. 근데 이 빨간색 선을 돌파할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거는 수익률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좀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일부러 이제 이 타점 기준 잡는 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 말씀하신 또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고 연구한 결과 이 돌파라 이 빨간색 라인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타점 잡는 데 좀 더 도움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 그렇죠? 이때는 보통 거래량이 빵빵 터지는 이때 이제 돌파를 하는 만큼 이 기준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잡아드렸으니까 이 노란색 선을 지지받고 할 때는 이제 수익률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 하지만 이 빨간색 선을 돌파하고 나서 매수하는 이때는 조금 더 안전하다. 그러니까 수익률을 조금 포기를 하고 안정성을 좀 택하실 분들은 지금 이 영상 황금 라인 플러스 돌파 라인까지 이제 참고를 하는 이 매매법을 숙지를 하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무조건 제 기준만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분명히 제가 이 말씀드린 기준대로 이제 공부하시고 매매를 해보시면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소액으로 매매를 하셔야죠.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소액이나 아니면 모의 투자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서 좀 공부를 해보시고, 그렇게 공부를 해보시면은 분명히 기준이 달라질 겁니다. 나에게 맞는 기준이 있어요. 이건 지금 남의 거잖아요. 제 거잖아요. 제 기준인 만큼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기준대로 이제 매매를 해보시면은 분명히 바뀔 겁니다. 근데 기준이 조금 바뀔 거예요. 그거에 맞게 또 이제 변경하시면서 매매하는 데 있어서 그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도 지금 강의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제 그 취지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찍어드리는 만큼 맹신하지 마시고 꼭 공부하시고 매매 참고하시면서 도움 받아가시고 정말 돈 많이 많이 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수익맨 구독자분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다 함께 우리 모두 다 수익입니다.